동대입구역에서 십오 분 걸어서 오늘 무료 걷기 챌린지에 다녀왔어요. 출발 전에 모두 모여서 가볍게 몸을 풀고 파이팅 소리와 함께 다같이 출발! 남산 둘레길 초록향이 가득해서 걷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져요. 열심히 걷는 중이에요. 남산의 이런 서울 시내 view도 보고 포토존들도 있어서 인증샷도 남겼어요. 남산타워가 바로 앞에 보이는 순간 살짝 뿌듯했어요. 성곽도 있고 작은 계곡물까지 작은 여행 온 기분 같죠? 걷다 지치면 시원하게 재충전. 반려견과 유모차도 함께 할 수 있어서 더 즐거웠어요. 두 시간 만에 육 점 오 킬로미터 완주 완료. 완주 선물도 든든히 챙기고 추천 상품은 상품권 등이라는데 기대만으로도 설레네요. 손목닥터 구구팔팔 앱을 켜두면 걷기만 해도 포인트가 쌓여서 일만 포인트를 독거노인 등 취약계층을 지원하는데 기부돼요. 걸으면서 건강도 챙기고 기부도 하는 남산 걷기. 다음엔 같이 걸어요.